마태복음 2장 23절에서 23절 나사렛 예수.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16절에서 21절 말씀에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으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니라 라는 구절을 통해 베들레헴의 통곡과 애굽에서 나사렛으로 이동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예물을 들고 아기 예수를 찾은 박사들은 동방에서 왔고 예수님이 헤롯의 위협을 피해가는 곳은 애굽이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었고 두 지역이 예수님께 경배하러 오거나 예수님을 보호하고 있다는 것 또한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만의 구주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구주가 되실 분이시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서로 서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참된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과 필요가 있는지에 대해 생각하며 살아가야 하고 우리의 삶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무엇인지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한다는 그 삶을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가는 길이 험해서 너무 많이 아파서 두 손 모아 당신 앞에 나 기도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다 헤아릴 수 없을 것이고 하나님의 선한 계획과 결심을 꺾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묵상할 수가 있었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반성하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기도로서 고백하는 삶이 매일의 삶 속에서 나와야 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 각자가 어떠한 노력을 하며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고민하는 삶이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